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그동안 또 잘 지냈어요? 자, 오늘은 우리 쌤 오늘 어느 부분이죠? 우리 수업?
네, 오늘은 권율과 이치대첩으로 이치대첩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음, 그러면 임진왜란이네요.
네, 네, 임진왜란이에요.
음, 네, 들어가 볼까요?
네.
자, 어, 수호의 길.
음,
선생님, 수호의 길이 뭘까요?
수호하면 뭔가 지켜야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
지킨다.
네,
어, 금산도 지켜야 될 중요한 장소인가 보다.
네, 어, 네,
그쵸? 자, 거기에서 권율과 이치대첩.
음,
대첩. 선생님, 대첩이라는 이 단어를 우리가 만약에 또 무시하고 갈 수는 없네요.
음,
자, 대첩이면 뭘까요?
네, 음, 큰 전쟁 아닙니까?
대첩이? 아, 큰 전쟁.
음,
그러면 우리는, 그럼 우리의 병사의 숫자와 상대방의 병사의 숫자가 많은 차이가 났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더 적었다는 얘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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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대첩.
우리 병사의 숫자는 적은데 상대방이 많아요. 근데 그런 전투에서 이긴 거? 아, 그럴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대첩은 그러면 자, 어, 인원수가 어, 비례, 인원수에 비례해서 크게 승리를 거뒀다 이런 거구나.
음, 음,
그럼 이치라는 위치만 알면 되겠네요.
네, 네,
아, 권율 장군이 어떻게 여기서 이기나.
음, 네,
자, 빨리 들어가 볼까요? 어? 이순신 장군. 어, 우리가 바로 임진왜란의 삼 대첩이 나오네요.
네, 음,
어, 임진왜란 삼 대첩 하면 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장군은?
이순신 장군에서, 네, 한산도 대첩, 네,
하, 이순신 장군. 정말 누구나 다,
네,
누구나 다 아마 이분에 대해서는 아무도 싫어요 하는 사람도 없을 테고 모른다고 하시는 분도 없고 가장 존경하는 분 중에 한 분, 그쵸?
음, 음, 네, 네, 네,
자, 그럼 이 이순신 장군은 영정도 너무 잘생기셨다, 그쵸?
네, 너무 잘생기셨네요.
아, 진짜 든든 듬직합니다.
어, 음,
그리고 이 작은 지도에는, 자, 작은 지도를 먼저 볼까요?
네,
작은 지도에 이 네모칸, 아, 너무 작다, 그쵸?
음, 네,
어딘지 잘 모르겠네요. 근데 자, 우리나라 지도에서 일단 남쪽 바다네요.
음, 음, 네,
그쵸? 그럼 이 남쪽 바다를 뿅, 짜 크게 늘렸습니다.
음,
자, 오른쪽에는 거제도고 왼쪽에는 통영이고 여기는 미륵도도 있고 한산도, 어?
음, 네.
한산도 나오는 거 보니까 많이 들어봤다, 그쵸?
와, 한산도 대첩이 생각나요. 네.
아, 그럼 임진왜란 삼 대첩 중에 한산도 대첩인가 보다, 그쵸?
네. 네. 아,
자, 그럼 이 초록색, 자, 초록색이 누굴까요? 초록.
초록색이 저인 것 같은데요, 선생님?
아, 그래요? 그럼 뭐 우리 군대는 초록색이고, 자, 빨간 군대, 이 견내랴이라는 곳이 되게 물길도 좁고요.
네. 네. 네.
좁죠, 이 보세요.
음, 너무 좋네요.
어, 이 여기는 좁고, 그리고 밑에 암초도 많았대요.
아,
그럼 여기서 전투를 치르기에는 우리도 불리한 곳이었어요.
아, 그랬구나.
자, 그래서 여기를 이제 작, 유인 작전을 하는 거예요. 이순신 장군이 자, 우리 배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유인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럼 유인을 하는데 일본군은 그걸 모르고 따라 들어오는 거예요.
음.
자, 따라 들어왔어요.
아,
빨간 선으로 다 따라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왔어. 여기까지 다 포위를 했어요.
어, 네.
그때 우리 배는 자, 여기 보세요. 양쪽 옆에 판옥선이 쫙
펼쳐져 있네요.
펼쳐져 있어요.
네.
학이 날개를 펼치듯이.
절, 어, 그래.
아, 그럼 이 전투 이름 뭘까요? 맞아요.
학익진이었나요? 네.
학익진. 자, 우리 친구들도 아마 잘 알 거예요.
음.
자, 한산도 앞바다에서, 그럼 한산도 대첩은 이렇게 견내량을 지나서 큰 바다로 유인을 해서 여기서 학의 날개를 펼치듯이 펼쳐서 여기서 이렇게 공격.
와, 너무 멋있어요.
아, 이 판옥선에 아마 그 장면은 정말 상상을 해야 되겠죠.
네. 음, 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좀 전투력이 있었다는 거는 우리 포가 위력이 셌다는 얘기겠죠.
음, 네. 이렇게, 음, 네네네.
아, 다행이다. 그렇죠? 우리 이순신 장군 참 멋있어요.
네. 여기서라도 이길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그렇죠. 이 바닷길에서 정말 한 번도 스물세 번을 싸우시는데 스물세 번을 다 이긴대요.
네. 아, 너무 대단하세요.
아, 그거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우리가 솔직히 한 번, 두 번은 이길 수 있지만 다 전성을 다한다는 건 쉽지 않잖아요.
음, 그렇죠. 음, 네.
그걸 해낸다는 거.
음,
근데 이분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요?
그러게요. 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지형하고 이 지세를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정말 밤잠을 주무시지 않고, 그리고 여기 전문가들을 만약에 이 바다에 대한 그 지역에 있는 그분들을 모셔서 그분의 말씀들을 다 듣는가 봐요.
음, 네.
다 들어서 그러면 지형이 이 시간대 언제 물이 빠지고 들어오는지까지 계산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불리하면 절대 먼저 전쟁을 치르지 않는다는 거.
아, 음, 음,
준비가 철저하게, 그러니까 내가 철저한 준비가 끝났을 때 전투를 치른다는 거.
아, 음. 와, 그만큼 꼼꼼하셨던 분이시네요.
그렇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딱 요 말이 딱 맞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야, 멋지시고 자, 대단하십니다.
어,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순신 장군의 한산도 대첩.
한도 대처.
어?
어? 거북선이에요.
거북선이죠.
네.
<laughs> 자, 이 거북선 하면 딱 제일 먼저 일단 여기가 제일 떠올릴 테고요.
음, 네네네.
자, 여기
음. 그쪽에서 선생님 뭐가 나왔어요?
뭐, 자, 여기서 연기가 후 뿜어져 나온다고 보면, 음, 우리 거북선은 솔직히 판옥선이 거의 주력선이고요.
아, 아, 네네네.
거북선은 이제 판옥선에 비해서 몇 대 되지는 않지만, 이, 이거는, 이 거북선은 적진으로 먼저 들어가서 앞에서 연기를 품어내면서 적진을 혼란시키는 거예요.
음. 아, 프리게임. 아, 네, 예.
그러니까 암, 암막이죠. 한마디로. 앞이 보이지 않게 하고, 그리고 우리는, 우리 배는 삼백육십 도 돌아요.
음, 우와, 멋있어요, 진짜.
자, 그리고 여기에 구멍 있죠.
어, 네, 예.
여기가 다 포가 다 장착되어 있고요.
아,
자, 그래서 연막작전에, 그리고 여기에 뚜껑은 철갑선에 뚜껑을 해서 위로, 자,
음, 못 올라오게 만들.
건가 봐요.
어, 일본군이 제일 잘 싸우는 게 백병전이라고 해서 배 옆에 와서 여기로 올라가서 여기서 지르는 거거든요.
아, 어, 네.
근데 여기를 못 올라오게 하는 거예요.
아, 어, 정말 이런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까요? 그렇죠? <laughs> 진짜 그 짧은 기간에 대단해요.
<laughs> 음,
우리는 숫자적으로 많이 열세였어요.
네, 네.
열세고 뭐 무기도 얘네 조총이 있을 때 우린 조총도 없었잖아요.
음, 네.
근데도 바다에서는 이런 포로는 일본 거보다 훨씬 좋았다는 거야.
음,
아, 그런 걸 보면 우리 이순신 장군님 대단하십니다요. 여기 자, 여기 보세요.
대단하세요.
이게 판옥선이에요.
아, 아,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판옥선. 이, 어, 이 배를 뚜껑을 씌웠다는 거예요.
네. 음, 어, 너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
자, 그래요.
어,
배를 하나 건조한다는 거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 배의 재료가 소나무예요.
네. 와,
소나무, 우리나라 소나무는 되게 강, 그럼 소나무 자체를 이걸 만들기 위해서 바닷물에 넣었다 뺐다를 몇 번, 그러니까 일 년, 이 년에 만들어지는 게 아닌 거죠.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수공을 다 거쳐야 되고, 그리고 밑에가 일단 펀펀하죠.
아, 우리, 음, 네.
우리 배의 특징이 이거예요.
음, 음,
자, 밑이 펀펀하고 중간에 노도 있지만 중간에 포를 장착할 수 있는 구멍이 있고.
아, 네.
자, 그러면 이 그림도, 자, 용인가요?
어, 그림도 너무 멋있어요. 네, 네.
어, 진짜 여기에 거북이 등껍질을 탁 철갑선을 두르면 이렇게 배를 개조를 한다는 거.
아, 음, 어, 음.
아, 거기에 비해서 안택선.
일본 배죠, 선생님.
아, 맞아요.
아, 네.
이건 일본 배인데 날렵하죠.
날렵하네요, 정말.
밑은 완전히 삼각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근데 이 노, 노 좀 보세요. 아주 많아요.
아, 네.
세발낙지인가? <laughs> 아주 가늘어요.
<laughs> 낙지 같아요, 진짜.
<laughs> 진해인가?
<laughs> 어,
<laughs> 자, 이렇게 날렵하게, 어, 좀 약해, 일단 빠르기는 하겠다.
금방 부러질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빠르기는 한데 어딘가 모르게 균형 잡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밑이 삼각이라고 했잖아요.
음, 네, 네, 네.
이 삼각은 빠르기는 하지만 요걸 방향 전환을 시킬 때 전쟁용으로는 별로죠.
아, 무리일 것 같아요. 예, 저 위에 집 있는 걸 봐도, 네.
음, 오, 멋있다. 그쵸?
아, 유람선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네. 그러네. 딱 유람선 스타일이네.
네.
그쵸?
네, 예.
근데 얘네는 이런 모양새 내는 걸 좋아했나 봐요. 이렇게 멋지게. 걔네 갑옷 보셨어요?
음.
일본 갑옷은 정말 멋져요.
어, 야,
어떻게 저렇게 멋지게. 근데 싸우는 걸 우리가 더 잘하죠.
멋지면 뭐예요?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자, 여기, 아, 근데 멋있기는 하다 하는 거.
음, 네.
자, 그리고 밑에는 삼각이라서 앞으로 달려가기는 잘하지만 균형 감각은 잡기가 힘들다는 거.
음.
자, 안택선, 뭐 이 정도 이름만 알아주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름 알아주고, 어?
어, 새끼 보네?
새끼부네?
아, 이거 새끼 딱 하니까 <laughs> <laughs> 일본 같네요.
자, 여, 여기도 지금 삼각형이 좁죠.
네.
좁고, 그러면 이, 이 배랑 안택선하고 뭐의 차이예요, 지금?
어, 이, 음,
그럼 이게 우리나라 판옥선이면 안택선이 거북선 같은 건가?
그럴 것 같아요.
그죠?
예.
자, 얘들도 그럼 새끼 분해해서 안택선을 또 발전시킨 건가 봐요.
음, 음. 아,
근데 앞에 이게 뭐예요?
아, 이게 뭐, 네, 무슨, <laughs> 네, 어, 그럴 것 같아요.
참 모양 코뿔소인가? <laughs> 앞에 들어와서 들여받으려고? 좀, 그러니까 밑, 음, 그런 용도겠죠.
이게 딱 들어가려고. 예, 예, 네.
충차처럼. 자, 거기에 비해서 여기, 여기도 밑에가 삼각형이라는 거.
음,
자, 우리 바다에 이런 배는 글쎄요, 전투용으로는 힘들 거라는 거.
음,
자, 그러면, 어, 임진왜란 삼 대첩 중에, 자, 여기는 김, 여기, 이분 혹시, 여기는 진주예요, 진주.
네네. 어, 진주 김시민 장군.
아, 촉석루예요. 그러니까 김시민은 목사예요, 목사.
네. 아, 목사님이셨어요?
자, 어, 그때 부목 분현 할 때, 자, 목에, 자, 그러면 금산군의 군수처럼요.
아, 그 목사님이셨구나. 네, 네.
그럼 목사인데, 어? 목사인데 갑옷을 입고 전쟁에 참여하시네요.
음, 네, 네.
그 문무를 다 겸비했나 봐요.
아, 그,
자, 그럼 이 진주에서는, 어, 진주의 지형을 알아, 알면 더 좋겠는데 조금 이따 지도 나오면 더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음, 네, 네.
자, 김시민 장군은 진주대첩. 그럼 이거 그럼 삼 대첩 중에 두 번째.
음, 진주. 어,
자, 어? 이건 벌써 뭐예요?
어, 저번에 갔던, 네, 권율 장군인데요?
권율인데? 오, 아, 권율 장군의, 권율 장군 이치대첩도 중요한데 여기 있는 행주대첩이 삼 대첩에는 행주대첩이 들어갔어요.
어, 음. 아, 네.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치대첩을 더 높이 평가한다고 자기 사위한테 그렇게 말했다고 아마 쌤이 옛날에 한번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음. 아,
근데 음, 권율은 이치가 이제 금산에서 치른 그 전투가 행주보다 더 앞쪽이에요.
와, 어, 음.
자, 앞쪽이고 그 전투에서 음, 우리 금산거 정말 힘든 전투를 치러냈고 그것 때문에 전라도가 뚫어지지 않았고 거기서 엄청 높이 평가를 받는 분이에요.
아, 그럼 저희 이치대첩, 음, 네. 음, 네.
자, 그럼 행주대첩은 왜 행주대첩일까요?
행주. 그 행주산성에서 싸워서 행주대첩이에요.
아, 어, 그 행주산성이 어, 혹시 여자들 음식할 때 입는 앞치마?
음. 행주, 아, 행주치마라고 하죠, 예전에.
어, 맞아요. 그 행주치마에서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전투를 치르다 보면 무기가 부족했겠죠.
어, 네네.
여기 돌멩이 많잖아요.
네, 네.
그럼 이 돌들을 앞치마에다가 아녀자들이 다 들고 와서 그걸 던졌대.
음,
그럼 우리가 무기의 열쇠였죠.
어, 갑자기, 어, 네. 우리 여자들 힘 좋죠.
음, 자, 남녀노소 누구나 다 전쟁에 투입된다는 거.
네. 네.
자, 그렇게 해서 행주대첩을 이깁니다요.
음,
그래서 삼 대첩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자, 권율의 장군의 행주대첩.
자, 이렇게 해서 삼 대첩을 치른다는.
오, 여기는 아까 봤던 이치대첩인데요.
아, 맞아요.
네,
이치대첩 여기가 계곡인데 지금 보기에는 깊어 보여요?
네. 어, 이렇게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어, 실제로 선생님들이 우리가 갔을 때는 정말 여기가 가파른 절벽처럼의 깊은 계곡이에요.
네. 음, 음, 아,
근데 실제로 이렇게 사진으로 보기에는 그, 그 감이 좀 떨어지네요.
떨, 예, 떨어지네요, 지금.
어, 여기가 어디 있는지는 아시죠?
음. 네. 진산 쪽에 있죠, 저희.
네, 진산 혹시 저기 대둔산 가는데?
음, 네, 대둔산 그 휴게소쯤에, 네네네.
자, 그 넘어가는데, 아, 휴게소. 예. 거기에 보면 이 지, 어, 전적지를 잘 정확하게 거기 이정표가 있다든가 이러지도 않아요.
음, 음. 아, 그, 안타까워요, 이게요.
음, 맞아요.
음,
이 실제로는 아는 사람만 가서 볼 수 있고, 이치대첩 저기는 이제 비각하고, 어, 거기는 조성은 잘 돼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또 그쪽 보고, 그리고 여기 현장에 와서 여기까지 봤으면 더 좋다, 좋겠다는 거.
음, 네.
참 아쉽죠. 여기도 하나.
네. 우리 아이들한테 꼭 보여주고 싶어요.
음, 다음에 답사 가서 여기까지 우리 찾아보자고요.
음, 네.
자, 그런 기회를 노리고, 어, 토요토미 히데요시.
아, 나쁜 도요토미 히데요시.
참, 우리가 철천지 원수?
네, 철천지 원수예요.
<laughs> 자, 조선 침략하는 이유가 뭘까요?
음,
그러면 이 사람은 왜 조선을 침략하는지. 자, 명나라 정복.
이야.
어? 근데 명나라를 정복하는데 왜 우리나라를 들어오냐고요?
근데, 음, 음, 그러게요. 왜 우리나라를 어, 들어와서 전쟁을 일으키는 거예요?
우리한테 피해를 주고.
음,
그러게요. 자, 일본의 안정을 위해서 군사력을 외부로 발산한다. 자, 이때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정권을 잡을 때는 일본 내에서는 자기들끼리의 전투, 전국시대라고 해서 무신들끼리의 백 년 정도의 전투를 벌였어요.
음, 음. 아,
그러면 자, 지금 토요토미가 이제는 정권을 잡았어요.
아, 네, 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또 도전장을 받겠죠, 이제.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자기가 정권을 잡고 있는 동안에는 싫잖아요.
네, 싫죠.
그래서 자기들끼리 어떻게, 자, 야, 우리, 우리끼리 싸워야 피비린내 나는 것밖에 없, 없지 않느냐.
음,
어디? 저 옆에.
아, 가까운, 아,
자, 조선 지나서 저 넓은 땅, 명나라를 그 땅이 우리 땅으로 만들면 되지 않겠니? 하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결국은 명나라를 가고자 얘들아 길 좀 비켜줄래? 하는 거예요.
아, 비켜주겠습니까?
정명가도라고 해서.
아,
세상에 우리 안방을 지나서 남의 집을 간다는 얘기인데 우리 안방을 어떻게 내줄 수가 있냐고요.
네, 음, 그죠. 음, 음.
그래서 우리는 내줄 수 없다고. 그럼 결국 어떻게 돼요? 이렇게 전쟁을 치릅니다.
아, 어떡해요.
자, 일본에서 와요.
<laughs> 네,
자, 와는데 자, 제일 먼저 부산포로 옵니다.
네, 네.
부산포 왔을 때가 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 일.
구백구십이 년 사월. 음.
그럼 자, 여기서 한양까지, 한양까지 우리가 보통 옛날에는 걸어 다녔잖아요.
네.
걸어 다닐 때 과거 시험 보러 갈 때 이 길로도 가요.
아, 예. 오래 걸렸을 것 같은데요.
하, 과거 시험 보러 갈 때도 이십 일이 걸려요.
음.
자, 그러면 과거 시험 보러 가는데 걸어서 열심히 걸어가는데 이십 일 걸리는데 여기서는 지금 부산에서 한양까지 전쟁을 치르면서 가잖아요.
아, 뭐, 저, 네, 예.
근데 이십 일 만에 한양을 가요.
아, 아,
헐. 그럼 전쟁을 치렀단 얘기예요?
안 치웠죠.
안 치렀단 얘기예요? 그럼 우리 군사들은 또 어디 갔어요? 군대는 벌써 있었거든요. 우리 군대가 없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우리 조선이 이백 년 동안 제대로 된 전쟁을 치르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아, 전, 우리가 조선이 생긴 게 천삼백구십이 년인데 천오백구십이 년까지 전쟁이 없었어요.
네, 음,
그래서 우리가 군대 체제가 원래 진관 체제라고 해서 각 지역의 군인들은 그 지역, 지역민들이 지키고 대장도 거기서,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대장을 뽑는 거예요.
네. 아, 아,
그런 진관 체제였다가 여기서 지금 바꾼 시스템이 뭐냐면 재승방역 체제라고 해서 여기 이 군대를, 자, 집결지를 이제 충주로 집결지를 만든다면 충주로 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군인들을 다 모으는 거예요.
아, 네. 음,
군인들을 충주로 몇 시까지 오세요 했고, 그러면 거기에 대장은, 대장은 이제 선조 임금님이 누구누구 가라 이런 식으로 대장을 파견을 하는 거예요.
음, 네. 음, 아,
그럼 이 대장은 누구냐면 여기서 신립 장군이라는 분이 오시는데 그분은 여기 위에 여진족하고 싸우는 기마병에 가장 잘 출중한 장군이었어요.
네. 음, 아,
그럼 기마병을 다루던 장군이 여기를 충주에서 싸우라고 하니까 결국은 기마병은 말 타고 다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분은 여기에 어, 여기 소백산맥이 있었어요.
음,
자, 소백산맥을 막아서 어, 막았었으면 충주가 전쟁터가 되지 않았을 텐데 이분은 산맥보다는 넓은 땅을 차지했던 거예요.
음, 네. 여기, 음, 아,
그러니까 넓게 펼쳐서 말을 달리면서 제대로 한번 싸우고자 했는데 여의치가 않은 거죠.
음, 음.
결국은 일본은 조총을 갖고 있었는데 신립 장군은 어, 그렇죠.
조총에 맞아, 맞으셨나 보다.
아니 조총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못했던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면 이 우리가 재승방역 체제라는 하는 이 시스템이 이때 전쟁에 별로 도움이 안 됐다는 거야.
네,
그럼 그동안 전쟁이 없었다고 해서 이렇게 지금 우리 그러니까 전 일단 군인이 일단 지금 좀 무능한 거예요.
네. 음,
무능하고 자 한양에 도착했을 때 엄청 자 이십 일 만에 한양을 도착했는데 우리 임금님은 어디 가셨어요?
피난 가셨나요?
피난 가셨대요. 헐, 백성들을 버리고 피난 가셨어요.
아, 도망가셨군요. 음, 네,
평양으로. 평양으로 가시고 저기까지 이제 여, 의주까지 올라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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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여기까지가 좀 황당했겠다. 그쵸?
음, 너무 황당했겠어요.
이분들도. <laughs> 임금님만 잡으면 게임 끝인데 결국 거기서 해결되지 못했다는 거 너무 놀랬대요.
음, 음,
너무 놀랬고, 자, 어쨌든 개전 이십 일 만에 한양이 뚫리고 육군 방어체제는 일본군의 속수무책으로 당했고 이순신의 힘으로 일본 수군을 막아냈다.
네네. 네네.
자, 그럼 그 길을 좀 봐야 되겠네요.
네.
자, 육로로는 이렇게 올라가고요.
어디, 어,
자, 이거 한 갈래, 두 갈래 길로 이렇게 올라가고요.
네네. 맞아.
바닷길로. 자, 바닷길로 이렇게, 그러면 이 길로 가려고 하는 여기를 이순신이 다 막은 거예요.
아, 아, 이순신 장군 덕분에, 네.
덕분에. 자, 대단하죠.
저희가, 음, 네.
이, 지금 봐봐요. 이 빨간 선이 안 간 거는 여기 전라도죠.
음, 네네네.
전라도만 아무도 침략하지 못했었고요.
음,
자, 아까 우리 금산에서 뚫어지지 않았다고 한 게 여기가 금산이고, 그리고 아까 진주, 진주대첩 여기예요.
네네. 음, 네. 음,
자, 그럼 여기가 뚫어졌으면 여기서 바로 전라도로 가는 직통이에요.
저는, 네. 아, 음, 음,
자, 금산과 진주는 그런 위치에 있어서 계속 진주대첩하고 우리 금산 전투랑 계속 이렇게 중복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네.
자, 왕은 선조님은 피닌을 <laughs> 하시고요.
우와, 비난. 아,
명나라는 참전. 어? 명나라 근데 왜 참전해줘요?
어, 자기 조선이 뚫리면 명나라가 곧바로 뚫리니까.
응. 아, 위험하니까.
예, 네.
그럼 얘네 이 명나라도 실리를 추구하는 거죠.
네.
자기 나라가 전쟁터가 되면 어쨌든 불리할 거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전쟁을 치른다는 거.
네.
참 야비하다, 그쵸?
네. <laughs> 그래도 도와줘서 다행이에요.
자, 나라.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럼 그렇다고 고맙다고 하자고요.
네.
자, 명나라가 참전을 해줬고, 자, 일본은 기동전의 목표가 좌절됐대. 자, 왜?
음,
왜 좌절됐을까요, 지금? 아까 바닷길 못 들었죠?
네. 네.
자, 그럼 바닷길로 가서 전라도에 있는 곡식을 군량미를 획득해서 서울로 집결을 하고자 했는데 결국 바닷길을 뚫지 못해서 장기전으로 간다는 거.
해보는, 음, 네. 음, 음, 그렇죠.
이것도 예상하지 못했던 거죠, 그러면. 일본은 빨리 속전속결로 빨리 명나라까지 가고자 했는데 우리 조선을 못 뚫는 상황.
네. 음.
대단합니다. 어, 이거.
<laughs> 변해요.
자, 이게 지금이 딱 이 장면이다, 그쵸?
네. 네.
지금 어디를 가나 금산도 마찬가지. 여기가 황금들판이에요.
네. 네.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음, 그렇지.
네.
노랗게 물들었네요.
<laughs> 네. 네.
제가 이게 벼가 익어가서 이게 우리가 맛있는 군량미가 될 건데, 자, 이거의 전라도의 김제 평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네.
그럼 전주 지나서 김제, 그럼 그쪽이 뚫렸더라면 우리는 이 벼는 우리 군인한테 오는 게 아니라 일본 군한테로 간다는 거.
아, 이제 큰일 났군요. 네. 음,
자, 덕분에 우리 여기를 지켜낸 거예요.
네.
자, 전쟁은 쌀.
군량미가 최고.
최고. 먹거리가 최고죠.
네네.
만약에 우리 아무리 전투를 잘해도 하루 내내 굶겨봐요.
음, 네.
우리 배고파서 전투 못해요.
음, 맞아요. 지금도 배고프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못하잖아요. 맞아요. 자, 그럼 여, 여기를 지켜냈다는 얘기죠. 자, 이 사진은 한 번 더 복습을 한다면, 자, 부산에서 양갈래 길을, 그럼 육로로 가는 길과 바다로 가는 길인데, 자, 육로로 가는 길 신립장군 충주라고 했고요.
네. 네. 음, 네네. 네.
자, 권율은 여기 행주대첩은 서울 앞, 서울이에요, 서울.
그렇죠. 음, 네.
고양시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럼 그쪽이고, 자, 여기 진주의 김시민 진주대첩, 이순신 장군은 여기 한산도 대첩.
김신임. 음,
이순신 장군은 지금부터 시작해서 스물세 번을 싸우기 때문에 계속 정유재란까지 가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명량대첩은 나중에 정유재란 때 그때 치르는 전투예요.
정유재란. 음. 아, 우리 이순신 장군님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생활하고 <laughs> 있었지 않을까요?
그렇죠. 맞아요. 이분들 없었으면 우리 지금 어떻게 해요?
음,
일본말 쓰고 있어야죠.
네, 아, 안타깝네요.
<laughs> 참 안타깝습니다. 어? 어, 여기가, 자, 여기 보세요. 우리 금산의 지형이에요.
네.
초록색이에요, 다.
음,
초록색이라는 얘기는 다 산인 거죠.
산이네요?
산이고 거기에 비해서 전주는
어, 전주는 평야지 같아요.
평야예요. 이거 왼쪽에 조금 회색으로 보이는 이 부분이 평야예요.
응. 네. 음,
그러면 여기에 평야의 들판에 아까 그 군량미 쌀이 많을 거니까 여기를 뚫고 싶은 거죠.
네, 네, 네. 네, 네.
그럼 우리가 딱 교두보예요. 그죠? 금산이.
아, 네.
근데 여기를 다 웅치로 가는 길도 있고 길이 두 갈래였대요.
네.
자, 웅치로 가는 것도 있고 이치로 가는 것도 있고.
어, 이치로 가는, 어, 두 갈래였네요.
어, 근데 이 웅치 전투도 어, 자, 이거 금산을 점령시 양갈래로 전주를 공략할 수 있다는 거.
음, 음,
자, 근데 우리가 뚫어지지 않아서 특히 이치가 뚫리면 전주가 위험해진대요.
이치가 뚫리면 전주가 위험. 아, 음,
가장 중요한 위치에 우리가 지켜줬다는 거. 누가? 권율 장군이.
아니잖아요.
자, 전주를 지키면 두 곡에. 자, 이치는 이렇게 진산면으로 해서 대둔산 가는 길.
살면서, 아,
자, 그럼 여기에 이제 운주면 지나면 이렇게 바로 완주군 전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전주, 어,
자, 웅치는 요 밑으로 해서 진, 어, 진안군에서 어, 완주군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길.
완주군에서 진안군, 네, 네, 네,
자, 우리가 금산이 참 길목이긴 길목이네요. 그죠?
네, 예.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어때요? 자, 금산이라는 지형 자체가 참 중요한 위치에 살고 있고 여러분들이 금산에 사니까 어때?
어, 음, 네. 정말 저 자부심을 느낍니다.
자랑스럽죠.
네.
자랑스럽고 옛날이나 지금이나 근데 이 지형을 쉽게 바꾸지는 못하잖아요.
음, 네, 예.
그럼 우리는 이 지형을 이용해서 지금은 어떻게 더 잘 살아가는 방법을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음, 네. 그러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산이 많으니까 일단 공기는 좋을 테고, 그쵸?
네.
자, 좀 더 더 잘 사는 방법 여러분들도 생각하게 하고, 자, 이번 시간 이렇게 마칠게요.
네.
안녕.